안녕하세요, 둘리들 공실이에요. 뭔가 되게 오랜만에 리뷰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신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에스쁘아 신상 테이핑 컨실러 파운데이션인데요. 컨실러 파운데이션인 만큼 좀 더 커버력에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에스쁘아 테이핑 컨실러 파운데이션입니다. 가격은 삼십 밀리리터 이만 구천 원이고요. 컬러는 총 일곱 가지로 출시되었고 화사한 이십일 호를 사용하는 저는 아이보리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그럼 케이스 살펴볼까요? 케이스는 정말 정말 심플하고 굉장히 가벼워서 휴대하기 좋은 케이스이고요. 그리고 튜브 타입이라 양 조절하기 편리했습니다. 제형은 묽지 않고 약간 크림 무스 같은 매트한 제형이라 해서 뻑뻑함을 걱정했는데 오히려 쫀득쫀득한 제형이었습니다. 컬러는 아이보리 컬러이고요. 개인적으로 컬러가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노랗지 않고 상아빛의 컬러? 그래서 노란기가 많은 얼굴에 발라도 막 누렇게 뜨지 않았습니다. 가지고 있는 제품이랑 비교해봤을 땐 에뛰드 세럼 파운데이션 내추럴 베이지 컬러랑 컬러랑 밝기가 가장 비슷했어요. 그럼 이제 제품을 발라볼게요. 바르기 전 피부 타입을 알려드리면 저는 민감성 수부지 지복합성 피부입니다. 얼굴 전체에 트러블과 모공이 있고요. 이 점 참고하셔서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두 가지 제품을 반반 바를 건데요. 반쪽은 파데, 반쪽은 쿠션을 발라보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어떤 쿠션인지 궁금하시죠? 오늘 바를 쿠션은 에스쁘아 테이핑 쿠션입니다. 브러쉬 빨래판처럼 생긴 케이스, 얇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좋고 퍼프는 얇고 정말 정말 부드러워요. 쿠션은 스펀지가 아닌 와이어 메쉬 타입, 양 조절하기 편리합니다. 쿠션 정보 끝! 파운데이션부터 발라볼게요. 파운데이션을 처음 짰을 때 물이 쭉 당황하지 말고 다시 짜면 제대로 나온답니다. 퍼프에 충분히 묻힌 뒤에 얼굴에 펴발랐는데요. 손등에 바른 느낌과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진짜 거의 다 짜마자 매트해져 버려서 바를 때 스피드가 생명인 제품이고요. 그래서 소량씩 얼굴에 올려 펴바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른 퍼프보다는 물먹인 퍼프로 바르는 게 수월하고 퍼석퍼석 푸석푸석함이 느껴지진 않지만 정말 정말 파워 매트합니다. 그래서 발랐을 땐 광도 없고 뽀송뽀송한 피부, 그리고 블러 처리를 한 것처럼 매끈하게 표현이 되고요. 다만 코옆이나 입가 등 건조하고 각질이 있는 부위에는 각질 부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기초 및 각질 케어를 잘하고 발라줘야 할 것 같아요. 커버력은 상! 반쪽 커버력 이거 실화인가요? 정말 정말 놀랬습니다. 한 번만으로 붉은기가 커버가 되고 컨실러 대신 사용해도 될 정도로 커버력이 좋았고요. 그리고 모공 커버도 깔끔하게 잘 되는 편이었어요. 근데 커버력이 있는 제품치고는 생각보다 그렇게 두껍게 발리지 않더라고요. 그 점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쿠션은 엄청 촉촉하진 않지만 적당하게 촉촉함, 그래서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고 여러 겹 덧발라도 정말 가볍고 바른 느낌이 안 났어요. 또 균일하게 찹찹찹, 진짜 찹찹찹 기분 좋게 발립니다. 그래서 피부 표현은 은은하게 정말 자연스럽게 광이 돌고요. 광나는 제품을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무난하게 바르기 좋은 그런 광이었습니다. 커버력은 중하, 전체적으로 톤을 정말 균일하게 잘 맞춰주지만 붉은기 트러블을 커버하기엔 다소 아쉬운 커버력이었고요. 모공 커버는 그럭저럭. 근데 아무래도 광이 있다 보니 나비존의 오돌토돌 잡티들이 좀 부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완벽한 커버를 원하신다면 테이핑 컨실러 파운데이션, 가볍고 자연스러운 커버를 원하신다면 테이핑 쿠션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묻어남 밀착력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파운데이션은 묻어남도 없고 찍힘도 없었고요. 쿠션은 촉촉하다 보니 살짝 묻어나오고 찍힘도 있었습니다. 아참, 끈적임은 보시다시피 파운데이션은 없고 쿠션은 끈적임이 있어서 바를 때 외곽에 가볍게 파우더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섯 시간 후의 모습인데요. 오, 지속력! 일단 darkening은 두 제품 다 거의 없고요. 유분은 파운데이션은 코 쪽에 살짝, 얼굴은 거의 번들거림이 없습니다. 유분을 정말 잘 잡아주는 제품이었어요. 쿠션은 얼굴 전체적으로 번들거림이 있지만 막 개기름처럼 지저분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쿠션부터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눈밑 주름끼임 살짝, 코끼임은 없고 턱끝도 깔끔합니다. 반대쪽 파운데이션은 눈밑 주름끼임 있고 코 옆에 뭉침이 살짝 있고 턱끝은 깔끔합니다. 두 제품 다 지속력은 짱짱하고요. 쿠션은 유분의 제품이 지워져서 잡티가 좀 더 선명해졌다는 거, 그리고 파운데이션은 코 옆이 살짝 뭉치고 앞볼에 모공 부각이 살짝 있다는 거 외에는 정말 여섯 시간 전과 비슷했습니다. 그래서 막 와장창 더럽게 무너지는 것도 없었고요. 무너짐이나 지속력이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자, 오늘 이렇게 에스쁘아 테이핑 컨실러 파운데이션 리뷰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일단 이 제품의 특징은요. 첫 번째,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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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트하고 정말 정말 밀착이 잘 됩니다. F W 신상이냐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매트했고요. 테이프를 딱 붙여놓으면 정말 잘 붙어있잖아요. 그것처럼 제품이 피부에 착 밀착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정말 지속력이 좋았고요. 저는 darkening이 좀 빨리 오고 좀 많이 오는 피부인데도 불구하고 darkening도 거의 없었고 유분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그만큼 어, 지속력도 좋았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커버력인데요. 컨실러 대용으로 사용해도 될 만큼 정말 정말 커버력이 좋았어요. 붉은기, 뭐 트러블, 트러블 흔적 말끔하게 커버가 되었습니다. 근데 커버가 되는 제품치고는 또 그렇게 두껍게 발리지도 않아서 그 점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컨실러 파운데이션의 커버력 아주 칭찬해. 근데 또 아쉬운 점이 있겠죠. 아쉬운 점은 너무너무 매트하고 너무너무 밀착이 잘 되다 보니까 어, 블렌딩하기가 어려웠고, 그리고 퍼프 자국이 많이 남고 수분이나 기초 케어가 되지 않는다면 잡티, 모공, 요철 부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 잘 맞았다면 정말 매끈하게 블러 처리를 한 것처럼 표현을 해주는데요. 그래서 뭔가 대강대강 대충대충 뭐 손쉽게 바를 수 있는 제품은 아니고 애정과 관심과 사랑이 필요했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근데 그거 외에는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그래서 제형 자체가 조금 어, 아쉽기는 했지만 제품 자체는 너무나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여름철에 그리고 파워 지성이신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고밀착, 고커버, 그리고 지속력 좋은 파운데이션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참, 이 쿠션 같은 경우에는요, 커버력이 아쉽기는 했지만 정말 얇고 자연스럽게 밀착이 되면서 지속력도 생각보다 괜찮았고요. 그래서 데일리 쿠션, 자연스럽게 바를 수 있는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둘리들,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